오늘은 태권도 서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제일 기본이 되는 모아서기와 나란히서기, 그 다음에 주춤서기, 이렇게 세 가지 서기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에서 말하는 발 용어를 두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이 바깥쪽을 우리가 발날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손이면 여기를 손날이라고 하는 것처럼 발은 발날이 있어요. 그럼 발날의 반대쪽, 안쪽은 발날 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권도에는 이렇게 신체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용어를 알고 계셔야 동작을 설명할 때 이해하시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발날등을 기준으로 발을 완전히 붙여준 자세, 이거를 모아서기라고 합니다. 보통 차렷 할 때 하는데, 차렷하면 주먹을 가볍게 말아주고 이 재봉선이 있잖아요. 다리 딱 바로 옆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주먹을 가볍게 가져갑니다. 이게 차렷 자세예요. 네, 차렷 자세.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하면은 왼발을 이렇게 한 발바닥 거리를 옆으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가는 너비를 표현할 때 우리가 한 발바닥, 두 발바닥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래서 자신의 발 사이즈를 생각해서 옆으로 이렇게 한 발바닥. 그러면 보통 이게 골반을 넘어서지 않는 정도의 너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는 자세를 나란히 서기라고 그래요. 발날등이 나란한 상태, 나란히 서기. 그리고 보통 준비할 때 이런 동작을 준비서기라고 하죠. 그 다음 이제 여기서 한 발바닥을 더 나가요. 거리가 한 발바닥. 그러면은 한 발바닥, 두 발바닥이 된 거죠. 두 발바닥에서 조금 더 나가도 되는데 이제 사람마다 발의 길이가 좀 차이는 나니까 너무 좁다고 생각하시면 주먹 하나 정도 더 나갈 수 있습니다. 그걸 허용치라는 표현을 써요. 주먹 하나가 허용치다. 이때도 발날등을 나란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벌려선 자세에서 순간적으로 몸에 다리에 힘을 빼서 툭 앉아보세요. 이 정도 높이로 내가 힘을 뺐을 때 앉아지는 높이가 이게 주춤서기 높이예요. 이 동작을 주춤서기라고 합니다. 주춤하게 섰기 때문에 주춤서기예요. 이렇게. 이때는 주춤서기 자세에서는 우리가 앉은 자세에서 상체는 똑바로 서 있어야 돼요. 앞으로 기울거나 뒤로 빠지지 않고, 그 다음에 힙이 엉덩이가 뒤로 이렇게 빠진 상태가 되거나 너무 앞으로 가도 안 되고 그대로 수직으로 앉아진 자세에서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요. 이 대퇴부에 힘을 주고 발가락으로 바닥을 꽉 움켜잡습니다. 그렇죠. 다시 앞에 보고. 네, 발날등을 나란히 놓은 상태에서 주춤하게 선 자세를 주춤서기라고 해요. 이때 발가락으로 움켜잡는데 어느 시점이냐면 힘을 줬을 때, 우리가 지르기를 하거나 막기를 하거나 할 때 동작의 임팩트 시점에 발가락으로 바닥을 탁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퇴부에 힘이 들어가고 복부에 힘을 주게 되죠. 괄약근 조이시면서 순간적으로 이 코어 근육을 탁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시 풀었다가 흡! 이렇게 조여보세요. 한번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주먹을 말아쥐고 폈다가 꽉 쥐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가볍게 주먹을 폈다가 쥘 때 발가락으로 바닥을 탁 움켜잡아 보세요. 하나, 흡! 이때 바닥에 압축된다는 느낌으로 다시 힘을 풀었다가 숨을 들어 마시고 흡! 그래서 호흡을 후 하고 내뱉는 호흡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압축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짜내는 거예요. 흡! 이렇게 짧게 흡! 다시 한번 풀었다가 숨을 마시고 갑니다. 흡! 우리가 필라테스라든가 이런 운동을 해보시면 편하게 서서 꼬리뼈 살짝 잡아당기고 배꼽을 척추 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런 표현들 많이 들어보시죠? 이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힙이 뒤로 빠지지 않으면서 똑바로 골반을 중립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괄약근을 조이고 꼬리뼈 살짝 잡아당기고 배에 힘주고 허벅지에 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가락으로 딱 움켜잡기. 흡! 딱 이렇게 하면 타이트하게 이 허벅지에 힘 들어가고 엉덩이, 그 다음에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걸 앉아서 하게 되면 이 하체 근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져요. 네, 이거 하체 단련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중심은 딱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울을 보고 내 중심이 가운데 제대로 있는지 보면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깨 힘 빼고 상체 똑바로 세운 자세에서 숨을 들어 마셨다가 몸을 이완시켰다가 순간적으로 흡! 짜내는 거예요. 다시 풀어주고 다시 들어 마셨다가 흡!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자세는 누가 이렇게 밀어도 넘어지지 않을 것처럼, 누가 옆이나 뒤에서 밀어도 딱 잡아주는 것처럼 힘을 주세요. 다시 풀어주고 숨 들어 마셨다 흡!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주춤서기 자세를 했어요. 주춤서기 자세를 할 때 보통 주먹을 명치 앞에 가져가고 잡아당기면서 허리로 가져가는 동작을 취하면서 주춤서기 준비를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주춤서기 준비하면 잡아당기면서 기합, 손을 잡아당기면서 기합, 합! 하면서 딱 자세를 바르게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하게 되면 왼발을 다시 한 발바닥 정도 가져와서 아까 나란히 서기로 돌아와요. 호흡 들어 마시고 내쉬고 쉬어 하면 다시 모아서기로 돌아와서 인사하고 이렇게 하는 게 기본 루틴입니다. 태권도 동작을 품새라든가 기본 동작을 할 때 항상 이 루틴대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차렷, 준비. 이제 한번 준비를 배워보겠습니다. 준비하면 왼발을 옆으로 한 발바닥 나간다 그랬죠? 하면서 동시에 양손을 단전 앞에서 모아주시는 거예요. 단전 앞에서 손날을 만들어주고 손을 쭉 핀 상태에서 손끝이 닿지는 않아요. 살짝 열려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명치까지 손끝이 올라가도록 올려줍니다. 이때 어깨나 팔꿈치가 올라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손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숨을 들어 마시고 그 다음에 주먹을 꽉 말아주세요. 그 다음 아래로 다시 내려줍니다. 이때 팔은 완전히 편 상태가 아니라 약간 곡선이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양 주먹의 사이는 주먹 하나 정도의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내 몸과 주먹의 거리도 주먹 하나 정도 거리를 띄워서 단전 앞에 주먹을 가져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차렷, 준비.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그래서 준비 자세는 호흡을 통해서 몸을 살짝 이완시키면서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다시 한번 쉬어 하면 차렷하고 인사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어깨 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음속으로 5초 정도 세면서 호흡을 같이 해볼게요. 다시 쉬어 하면 차렷 자세로 돌아오고 인사하고 또 반복 연습해 보겠습니다. 차렷, 준비. 발 가고 손 그대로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명치까지. 그 다음에 주먹을 말아쥐고 그대로 앞으로 내밀어 주는데 엄지손가락이 약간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쭉 펴주고 좋습니다. 어깨 힘 빼고 좋아요. 이때 바른 자세를 잡아주려면 마찬가지예요. 힙을 조여서 살짝 당겨주고 발가락으로 바닥을 딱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주춤서기 준비하면 손을 명치 높이까지 들었다가 잡아당기면서 왼발을 옆으로 놓습니다. 그러면 왼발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중심이 살짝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다고 너무 이동을 크게 하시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숨을 들어 마셨다가 왼발을 옆으로 기합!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떤 형태의 동작들, 뭐 아래막기, 이제 태권도 동작들을 연습하는 동작을 이제 기초 연습할 때 주춤서기 자세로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상체 동작을 하다 보면 이 하체에 부하가 아주 크게 생겨요. 운동 부하가. 그러다 보면은 하체도 튼튼해지고 자세도 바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동작이 됩니다. 네, 이제 말에 탄 자세라고 해서 이걸 기마 자세라고 하는 동작이죠. 말을 탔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가겠죠. 꽉 이렇게 움켜잡듯이 그런 느낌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 일어나지 않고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자세를 낮춘 거 자체가 태권도 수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바로 왼발 가져오고 준비 자세로 돌아올 때는 항상 이 준비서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바로 할 때, 바로 할 때, 돌아올 때는 바로, 그다음에 쉬어, 인사하고. 이 서기 세 가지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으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렷 준비, 주춤서기 준비, 하! 하고 이제 지르기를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지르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동작이 끝났어. 그 다음에 바로 하잖아요. 그럼 왼발 다시 가져와야 돼요. 바로 구령에 맞춰서 숨 들어 마시고 또 내쉬고 같은 방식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쉬어 하면 차렷하고 인사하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일 기본이 되는 서기 세 가지를 배워보았습니다. 처음에 모아있는 서기는 뭐라 그랬죠? 발을 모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아서기. 네, 이거는 이제 시작할 때는 차렷, 그 다음에 동작이 끝났을 때는 쉬어. 이 구령에 맞춰서 하게 되는 서기가 바로 모아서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란히서기. 두 번째 나란히서기는 준비할 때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동작이 다 끝나고 나서 다시 바로라는 구령을 하게 되면 똑같이 준비서기를 하게 됩니다. 나란히 서기라고 그랬죠? 나란히 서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주춤서기는 자세를 더 낮춰서 왼발을 더 옆으로 이동하면서 기합 놓고 주춤서기 자세를 준비해주고, 주춤서기 자세는 어떠한 동작을 연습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고 품새 안에서도 쓰게 되는 동작이에요. 이 주춤서기 높이는 웬만한 기본 서기의 높이의 기준이 돼요. 이제 우리가 배울 앞굽이, 뒷굽이, 그 다음에 뭐 학다리 서기라든가 여러 가지 태권도 서기의 기준이 되는 높이입니다. 이제 주춤서기 자세에서 어떠한 동작이 끝났으면 다시 바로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럼 바로 하면 나란히 서기로 돌아오면서 준비 자세를 취해주고 쉬어 하면 다시 발을 모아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것으로 동작이 마무리됩니다. 네, 여기까지 서기 세 가지를 잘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